오늘 본문의 말씀은 보면 여러분 3년 6개월 동안 이스라엘 땅에 흉년이 와요. 그리고 가뭄이 듭니다. 그래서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면서 모든 초목은 다 사그라지고 먼지만 날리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무슨 이야기 하냐면 이것은 저 엘리야 때문에 그렇다. 모든 백성들이 전부 저 엘리야 저놈 때문에 그렇다. 엘리야 저놈만 죽이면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심지어는 그 아합이 통치하면서 아합이 엘리야를 잡으려고 온 땅에 엘리야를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엘리야 때문에 문제가 아니라 바로 그 땅에 그 이방 여인이 시집오면 왔던 이세벨에 의해서였고 또 이세벨이 가지고 왔던 바알과 아세라 때문에 하늘문이 막혔다. 이렇게 성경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보셔야 할 것은 바알과 아세라 이 신은요 굉장히 매력 있는 신입니다. 특별히 남자들에게는요 아주 매력 있는 신이에요. 그게 뭐였냐면 바알 신은 남신이고 아세라 여신은 땅의 신입니다. 여신입니다. 그래서 바알은 돌로 만들어졌고 아세라 신은 나무로 깎아서 만들어 놓습니다. 그런데 바알과 아세라고 하는 이 신이 어떤 관계냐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계절과의 관계가 있습니다. 아신 것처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이 건기 6개월 있고 우기 6개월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기가 오면은 비가 오지 않으니까 땅이 쫙쫙 갈라지잖아요. 그때 그들 생각하기는 뭐냐면 하늘의 남신인 바알신이 땅의 여신인 아세라 여신을 찾아서 온 땅을 헤매다가 드디어 딱 둘이 만나서 그 안에서, 그러니까 둘이 그런 성적인 관계를 통해서 극도의 희열을 느낄 때 하늘에 비를 내려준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비가 내린다 생각하니까 이 바알 제단에는 반드시 여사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지역에서 사람들이, 남자들이 올라오면, 그 신전에 올라오면 그 여사제들과의 그런 성적인 그런 관계를 통해서 이것을 좀 보고 이 바알신이 제발 아세라 신을 만나서 그런 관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비를 주소서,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참 기독교는 하나님은 유일신이잖아요. 하나님은 하라고 하지 말라만 말씀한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 가니까 재밌단 말이에요. 그게 얼마나 재밌겠어요. 왜냐면 거기 가니까 요즘 말하는 S라인의 그 정말 미인들을, 그 여사제들을 세워놓고 그곳에서 그런 관계가 니까 남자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그리고 죄책감 느끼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종교의식이니까. 가정이 있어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 이것은 어디까지나 이 땅에 비를 내리기 위해서니까. 모든 종교들은 스스로 인간이 하나님 신을 찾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심이죠. 아멘. 하나님이 직접 나에게 찾아오심이 우리 기독교는요. 그런데 거기서 내가 스스로 내 의를 통해서 그 행위를 통해서 하늘에서 그 신을 감동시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이 바알과 아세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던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바알과 아세라 쪽으로 향해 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짐으로 말미암아서 하늘의 문이 닫혔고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백성들은 아우성이죠. 바로 문제가 발생됐을 때 하나님께 돌아가야 하는데 사람들은 하나님께 돌아가지 아니하고 뭘 생각을 하면 누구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을 책임 전가시키는 것이 인간의 모습들이죠. 지금 여기에서 그런 하늘문이 닫혔고 3년 6개월 동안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다면 온 초목이 다 사그라지고 짐승들이 죽어가고 있다면 그때 먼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맞는 거잖아요. 근데 안 한단 말이죠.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면은 삶의 위기가 오고 어려운 문제가 찾아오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되면 우리가 뭐 해야 돼요? 하나님께 나와야죠. 하나님 가서 엎드려야죠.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죠. 무너진 부분들을 다시 세워야죠. 그런데 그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오히려 그것을 가지고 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인간은 더 하나님 앞에서 멀어지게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죄인된 인생의 모습이라는 거지요.
자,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지금 현재 엘리야를 갈멜산에 나와서 그 하늘문을 열게 만드시는데 아시는 것처럼 기도하는데 어떤 기도를 하냐면은 무릎과 무릎 사이에다가 얼굴을 눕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거든요. 제가요, 그 기도를 한번 좀 해보려고, 그 기도를 해보려고요. 다 무릎과 다리와 다리 사이에 얼굴을 누르려고 하는데 이게 몸이 빳빳해서 안 들어가는 겁니다. 도저히 나는 안 되더라고요. 아무리 낑낑대고 그래서 내가 그랬습니다. 하나님 이게 가능합니까? 나는 아무래도 안 되는데 이게 가능합니까? 라고 하면서 이렇게 누워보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깨달음 주시더라고요. 하나님 뭐라고 저에게 음성 주시는, 얘놈아 기계체조 선수를 봐라. 그들은 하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볼 것은 뭐냐면 그가 끊임없이 기도를 멈추지 않았다는 거죠. 계속 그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몸이 유연해져서 그 손 무릎과 무릎 사이에 고개가 들어갈 정도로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걸 가지고 저에게 이야기하면 그렇구나. 근데 하나님 저는 배가 나와서 이게 도저히 안 들어가는데요. <laughs> 여러분 한번 보십시다. 하나님의 역사는요 작음에서부터 시작되는 역사예요.
아멘.
근데 작음에서부터 시작되는 역사인데 아시는 것처럼 손바닥만한 구름 하나가 나와서 3년 6개월 동안 메마른 그 땅에 여러분 해결되겠어요? 아니 이야기 주시려면 좀 하늘 덮은 먹구름을 좀 보내주셔가지고 3년 6개월 동안 메마른 땅에 비가 쏟아지고 쏟아져도 가뭄이 해결될까 말까 하는데 그렇게 생명 내놓고 목숨 걸고 기도하는데 손바닥만한 구름 하나가 떠오르는데 여러분 그게 적셔지겠냔 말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역사는 작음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졌을 때, 작은 알이 떨어졌을 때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게 되죠. 그 다음에 작은 겨자씨 하나가 땅에 떨어졌을 때 나중에 자라서 큰 나무가 되죠. 그 다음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다윗의 물맷돌, 볼것없는 물맷돌 이 다윗의 작은 돌멩이가 거대한 골리앗을 쓰러뜨린 역사는 어떤 큰 문제는 큰 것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는 작음으로 시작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어떤 면에서 저와 여러분이 일확천금을 꿈꾸고 어떤 뭐 큰 것을 바라보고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에서부터 충성하고 작은 일에서부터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 그 작은 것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를 이루어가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여기에서 엘리야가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늘문이 열려지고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을 해서 3년 6개월 동안 메말랐던 그 땅에 대지를 적시는 비를 내리게 한 방법이 있더라는 거죠. 내 삶에도 어떤 지금 문제, 여러분 그렇잖아요. 총체적인 위기라고 하잖아요. 첫 남북한의 관계 속에서 늘 미사일 쏘아대고 있죠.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요즘 경제가 얼마나 다들 어려운지 어렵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영적인 문제에서 이단들 얼마나 득세하고 있습니까? 이단들 거기가 지뢰처럼 떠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뭘 볼 수 있습니까? 외부적으로 얼마나 그 이슬람이나 이런 종교들이 이런 세력들이 몰려오고 있습니까? 힘 없어요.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럴 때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문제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도록 우리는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지금 현재 그런 문제들, 이 삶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에 그 위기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보니까 첫째는 여기 보니까 돌아오는 것이라는 거죠. 돌아오는 것. 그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호와께 돌아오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하나님은 너희 백성들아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라고 이야기하죠. 호세아서에서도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시켜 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늘문을 열려진 우리의 모든 삶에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은 1차적으로 오늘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다. 그래서요, 당시 바알과 아세라, 바로 여기 있던 그들 뺏긴 마음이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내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그 하나님 앞에서 바로 관계가 회복될 때에 역사는 일어난다는 거죠. 여러분, 그 땅에, 그 애굽 유대 땅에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은 엘리야밖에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엘리야를 통해서 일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엘리야니까 하나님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를 이뤄가시는 거죠. 오늘 하나님이 이 시대에 하나님의 합한 자를 찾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합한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잖아요. 하나님 앞에 마음에 드는 자가 어떤 하나님 앞에만 인정받으면 자연스럽게 그 인생은 하나님의 인생의 길을 연단 말이죠. 그 시대에 엘리야 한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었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역사를 이루어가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자, 마음, 몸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돌아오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요즘 지하철이나 버스나 아니면 사람들 모인 곳에 가면은 한결같이 보면 다 각자 딴 일 하고 있죠. 홀로 고독이라고 하잖아요. 홀로 고독 속에 삽니다. 옆에 심지어 아니, 제가 어느 카페를 갔다가 보니까 젊은 남녀가 연애를 하는데, 아니 만났으면 얼마나 반가워요. 적어도 만났으면 좀 눈도 맞춰보고 맞추고 대화도 좀 하면서 서로 하하고 웃으면서 손도 좀 잡고 좀 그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요즘 연애를 그렇게 안 하더만요. 우리 때는 그랬거든요. 눈만 보고만 있어도 <laughs> 은혜가 됐는데, 기분 좋았는데. 저는 걷는 걸 좋아했고요. 저희 아내는요, 어디 짱 박히는 걸 좋아해요. 걷는 거 싫어해요. 하루에 연애하다가요, 카페 커피숍에 4군데까지 간 적이 있어요. 왜? 걷는 거 싫어하니까. 그걸 가지고 거기에 앉아가지고 둘이 그냥 얼굴 노닥거려 얼굴 바라보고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데. 보기만 해도 기분 좋단 말이죠. 근데 요즘 연애를 그렇게 안 하더만요. 어떻게 연애하냐? 휴대폰 가지고요. 휴대폰 가지고 연애하더만. 옆에 상대가 있는데요. 휴대폰 가지고 문자 던지고 주거니 받거니 그렇게 하고 있더만요. 그게 무슨 연애인지 모르겠어요. 오늘 모든 사람들이 전부 엉뚱한 데 마음 뺏기고 살아요. 모든 사람들이 정말 뺏기지서는 안 될 것에다가 마음 뺏기고 살아요. 저와 여러분이 오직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뺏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 마음이 오직 하나님께 집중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런 모습이 될 때에 하나님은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 속에서 비의 역사, 열리는 역사, 풀려지는 역사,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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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뭡니까? 무너진 것을 다시 수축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여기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30절부터 쭉 보면은 하나님 앞에 백성들을 돌아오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31절에 보니까 돌 12개를 취해서 야곱의 그 무너졌던 제단을 다시 쌓는 것입니다. 12돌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야기하죠. 이스라엘의 지파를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말은 뭐냐면 모든 자가 온 백성이 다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12돌 중에서 하나만 빠져도 안 되는 거죠. 이 제단을 쌓는 것, 제단이 뭐겠어요? 왜 제단을 지금 쌓는 겁니까? 예배드리기 위해서예요. 예배 회복이에요. 따라서 합시다. 예배가 회복되면 가정이 살고, 예배가 회복되면 민족이 산다.
예배가 회복되면 가정이 살고, 민족이 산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요, 예배자를 찾는 겁니다. 오늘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배라는 것은요, 어떤 와서 몸만 와서 하나님께 왔다, 하나님 나 왔어요 하고 도장 찍고 가는 게 아니에요. 일수 찍고 가는 거 아닙니다.
이 일수는 아니죠. 매일 오는 게 새벽 예배 나오는 게 일수 찍는 것이고 <laughs> 매주마다 한 번씩 나오는 건 뭐라고 해야 되죠? 주수 찍는다고 하나요? <laughs> 겨우 주일날 한 번 예배 시간 11시 예배 와서 그냥 하나님 나왔어요. 뻐꾸기 신자들. 이걸 일명 뻐꾸기 신자라고 하거든요. 뻐꾸기 신자. 여러분 주일날 11시 되니까 뻐꾸 가서 얼굴 보고 싹 들어가. 뻐꾸기 시계 어때요? 옛날에 그런 시계 있는 지금 안 쓰대요. 시간 되면 뻐꾸 가고 나가 떡 들어갔다가 뻐꾸 가고 나가 들어가. 그러니까 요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일 한 번 예배 시간 나와서 그저 얼굴 보이고 가는 거, 그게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보니까 무너진 곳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다시 쌓고 그곳에 제물을 올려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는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12돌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오늘 아시는 것처럼 이 성막에 들어가 보면 오른쪽에 들어가서 성막에 성소에 들어가 바로 오른쪽에 떡상이 있었습니다. 떡상은 의 뜻은 하나님의 면전의 떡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면전에 놓여있는 떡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레위기서에 보면 이 떡은 앞뒤 골고루 익게 해서 반드시 올려야 됩니다. 떡이 한쪽은 익었는데 한쪽은 안 익었다? 하나님 앞에 올릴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 떡은요, 12개가 6개, 6개에서 12개의 떡이 놓여 있는데 이 떡은요, 앞뒤가 고르게 익어진 떡을 올려야 하나님이 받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오늘 교회 안에서요, 충성의 떡은 잘 익었는데 기도의 떡은 안 익었어. 아무 교회에서 충성하는데 아무개 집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사람 많죠. 또 어떤 분은 기도, 대표 기도 올려놓으면 그 주일날 그날 교회 안 와버려요. 떡이 안, 기도의 떡 안 익은 거예요. 익어야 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봉사의 떡은 잘 익었는데 십일조의 떡이 안 익었어요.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건 인색이 안 드려 버려요. 그것도 온전히 익어져야 돼요. 또 어떤 사람은 물질적으로 헌신을 잘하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는 제멋대로 해. 안 된단 말이죠. 하나님 앞에 여기에 돌아와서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질 때에 하늘문이 열려집니다. 그리고 손바닥만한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기도했던 것을 봅니다. 7번씩 기도하면서 야 가서 봐라. 첫 번째 가서 봐도 없습니다. 두 번째 봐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곱 번째 기도하고 엘리야가 그의 종에게 가서 봐라 하니까 예 선생님 손바닥만한 구름이 떴습니다.
따라합시다. 에게 겨우 응답 이거야. 에게 겨우 응답 이거야. 우리 이럴 수 있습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은 이건데 하나님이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그분은 하시 응답하지 않고 엉뚱한 것으로 이끌고 있을 때 우리 마음 어때요? 아이고 하나님 이걸 내가 기도했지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역사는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작은 문제에서부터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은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앞에는요, 하나님은 손바닥만 구름은 이미 준비해 놓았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세요? 손바닥만한 구름들은 각자마다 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다고요. 그러면 그 손바닥만 구름이 속에서 비를 끌어내리는 것은 이제 우리가 해야 될 몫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미 손바닥만 구름은 다 준비해놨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과거에는 세상을 창조하실 때는 말씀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어요. 근데 지금은요, 하나님은 재창조의 역사입니다. 있는 것을 바꿔놓으시고 있는 것을 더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과거에는 세상을 창조하실 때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지금은 있는 것을요 옮겨놓으시는 하나님이세요. 옮겨놓으시는 하나님. 제가 광주에 설교학교를 가서 강의하는데 그쪽에 있는 한 목사님이 그 이야기는 전주에서 강의 때래요. 이 목사님이 이렇게 간증하는 걸 들었습니다. 이 새만금 방조제가 세워지기 전에 그 이제 부안 쪽에, 그러니까 변산반도 쪽에 산들이 많이 놓여 있어서 거기서 교회가 가는데 늘 산을 넘어야 되는데 힘들더라는 겁니다. 그러면 돌면은 돌아서 가면은 멀고 산을 넘어가는 데는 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권사님이 이제 젊어서는 그렇게 늘 다니셨는데 연세가 이제 들어가시니까 그게 이제 힘든 겁니다. 그래서 갈 때마다 산 올라가면서 하나님 제발 이 산 좀 옮겨주세요. 하나님 믿음으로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이 산을 저 바다에 옮긴다고 하셨잖아요. 좀 제발 좀 옮겨주세요. 늘 다니면서 그냥 뭐 다니면 그냥 늘 입으로 읊조리면서 다니고 계셨던 거죠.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하나님 그분의 기도를 응답을 하셨어요. 어느 날 갑자기 뉴스가 나오더만 그 다음부터 포크레인 막 불도저들이 동원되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목사님이 하는 말이 여기에 새만금 방조제가 돼서 이 산을 나팔로다가 거기를 메꾼다는 겁니다.
새만금 방조제는 그 권사님 때문에 생겼어요. 그 권사님의 기도가 그렇게 이루어진 거예요.
아멘.
그냥 여러분 웃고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결국 그 권사님이 기도하면서 그 산들이 얼마나 많은 산들을 다 끌어다가 그 방조제 38km인가 그러잖아요. 제가 거기를 자전거 타고 혼자 지나간 적이 있어요. 제가 자전거를 여기 대전에서요, 저기 목포 영산강 하구토까지 제가 자전거를 혼자 갔잖아요. 3박 4일간을. 그 길을 가는데요. 와, 제가 새만금 방조제 거기를 자전거 타고 가는데요. 앞에서 여름에 날씨는 덥죠. 바람은 불죠. 혼자 가도 가도 끝이 안 나오는데, 이야, 그 길 하나님이 대사를 행했더라고요. 이 민족이, 이 나라가 정말 큰 일을 행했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야기 들으면서 결국 그 권사님의 기도다. 제가 그때 그 목사님 그 교회 이름을 이야기했는데 지금은 기억이 안 나요. 가물거려요. 근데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그 권사님이 늘 지나가면서 했던 그 이야기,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각자에게 오늘 손바닥만한 구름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 관계가 회복되면서 그 손바닥만한 구름 속에서 빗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빗소리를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빗소리를 들을 뿐만 아니라 그 구름 속에 피를 보아야 돼요. 그리고 그 빗소리를 가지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선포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중에 전 두 가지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전체를 이야기해서 하나님과의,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보니까 내게는, 따라서 합시다. 내게는 손바닥만한 구름이 있다. 아멘. 손바닥만한 구름이 있지만 볼 것 없이 보이고 별 볼 일 없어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거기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시대의 엘리야처럼 이 시대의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합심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반주 좀 부탁합니다. 그리고 합심으로 기도하는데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경제적으로 어렵고 모든 환경적으로 어렵다라고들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은 바로 오늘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만 회복되면 된 줄 믿습니다. 4월달 동안 한 달 동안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으로부터 기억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아멘.
그리고 하나님 내게 있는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게 하옵소서.
아멘.
내게 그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3년 6개월 동안 메말랐던 그 땅을 적시게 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 가정과 우리 환경 속에서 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아멘.
다 같이 주여 삼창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시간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에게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보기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무너진 하나님의 제단을 다시 쌓기 원합니다. 예배의 제단을 쌓게 하시고 다시 아버지 하나님의 관계의 제단을 다시 쌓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삶이 열려지고 풀려지고 회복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우리 앞에 손바닥만한 구름이 있다는 사실을 믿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그 속에 하나님의 역사의 빗소리를 듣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선포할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새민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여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인도하시고 이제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그 빗소리에 듣게 하시고 손바닥만 구름을 통해서 3년 6개월 동안 메마른 그 대지를 적시는 역사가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환경 속에 나타나게 도와주옵소서. 성도들의 환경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저에게 도와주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영광받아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3년 6개월 동안 메말랐던 그 온 대지를 적셨던 것은 큰 비가 아니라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에서부터 시작되는 역사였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주님, 먼저 3년 6개월 동안 메말랐던 땅을 다시 회복해야 되는 역사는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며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3년 6개월의 가뭄처럼 영적인 흉년 가뭄 들어 있습니까? 환경적인 가뭄이 있습니까? 정신적인 가뭄이 있습니까? 육체적인 가뭄이 있습니까? 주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관계가 회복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른 관계로 맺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손에 하나님 우리에게 손바닥만한 구름이 있음을 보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빗소리를 들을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이여, 그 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선포하는 저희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사랑하는 새민교회 모든 성도들이 믿음으로 선포할 때에 그대로 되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